아, 그러네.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아, 다 괜찮다, 솔직히. 다 나쁘지 않아요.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겠죠.
좋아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영능. 아이씨. 얘만 아니면 되는데.
필요한 거 사고 판다.
만족한 또 생겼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러면은 업이 됩니다. 토큰 시작을 하면 이렇게 운영이 가능하죠. 근데 오늘은 살짝 사치해야겠다. 카레 좀 먹자. 덮밥 질렸으니까 오늘은 사치를 부리겠습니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아이, 어떻게 이러냐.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다음에 업영능 할 거예요. 그 다음에 5레벨까지 찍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업할 거예요. 좋아요. 얼마짜리요? 배달료까지 해가지고 11,000원 나오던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나쁘지 않아요. 2등상. 이지랄 하고 있죠. 두 번 더 쏜다. 아하, 이거 괜찮게 싸울 수 있었는데. 아직도 괜찮게 싸울 수 있는데? 아, 잠깐만. 다행이다. 야, 이거 구울 때문에 질 뻔했네. 보지도 않는다. 보지도 않아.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다음 턴도 레벨업 갑자. 다음 턴도 레벨업 할게요. 여기서 안 질 것 같은데 안 질 거거든요 아마. 다음 턴도 up이나 하자. 지도자 가져왔으면 히드라 샀냐고? 안 샀을 것 같은데. 어차피 up할 거라서. 요그사론 하는 법입니다. 그냥 영능 쓰고 up만 누르면 돼요. 그러다가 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6렙 찍은 다음에 뭐 좋은 거 나오면은 질게만 하면 되죠. 이게 라팜이 이렇게 플레이했을 때 훨씬 좋아요. 근데 아, 별거 아니죠. 이 6마리 나오면 질 수도 있네. 아, 이래도 안 지겠다. 어우, 위험했네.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멀록은 필드에 냅두는 게 좋아요. 어차피 이거 있잖아. 자, 이제 여기서 뚝 까맞고 죽으면은 운명이라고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이제 좀 사람이 게임을요, 그냥 솔직히 이제 좀 받아들이면서 해야 돼요, 게임을. 이 게임을 너무 진지하게 하면 안 돼요. 지금 메타는 미쳐있기 때문에 나도 그냥 개사기 치고 그냥 가볍게 한다는 마음으로 해야 돼요. 여기서 6렙 찍고서 죽는다? 아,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야. 근데 안 죽고 매칭빨이 좀 좋다? 그럼 칼렉이나 엄마곤 뽑고 질게만 하면 돼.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하면 됩니다, 이제. 이 게임은 진지하게 무슨 국룰 렙업이고 나발이고 그렇게 하다가 어차피 트럭 치면 죽으니까 그냥 사기칠 생각으로 일단 달려보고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딴 거 만난다? 어쩔 수 없어요. 이딴 거 만나는 거 어쩔 수 없어. 야, 내가 이거 레벨업을 안 했다고 이겼겠냐? 이거 만나는 건 그냥 어차피 무조건 지는 거야. 이거는 그냥 무조건 지는 거야. 무조건 지는 거. 이거 피할 수가 없어요. 리븐데어에 기계 아래 쭈꾸미에 아주 그냥 지랄이 났는데 이런 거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건 받아들여야 돼요. 이거는 그냥 어쩔 수 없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그래, 이러면은 이걸 뽑아요. 근데 전환 맞네. 뽑은 다음에 이제 용을 좀 찾아야죠. 아, 근데 이거 멀록 개센데 지금? <laughs> 약간 소심하게 멀록 한번 하고 가고 싶은데, 아니 소심하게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체력을 좀 아낄 수 있는데. 아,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야, 업그레이드. 오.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일단 이렇게만 할게요.
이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거 하고 있으니까 얘가 뿜어용 좀 막아주면 되거든. 용대가리들 좀 막아주면 되니까. 이세라 저 상태에서 그냥 레벨업만 찍었어요.
계속하시죠.
5레벨까지. 필드 바뀐 거 없어. 아직도 뿜어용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걸 쓰면서 그냥 한 턴 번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쓰면 확실하게 이기니까 너는 좀 맞아야겠다. 너는 좀 맞자. 너는 좀 맞자. 순방이 안 되는 순방 전략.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용부터 채우자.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하. 너는 관심이 없다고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아, 너도 관심이 없다고요.
황금 하수인이군요.
그래, 나에게 관심 있는 건 너뿐이야.
여기 보상입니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 이게 관심 없는 게 나오냐 계속. 전진밖에 없습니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전진밖에 없어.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야, 이거 좋다 상점. 오, 뭐 첫머리 두 개냐?
뭐요, 국밥선에서 정리되죠. 이거 좀 잘 싸우면 세게 때릴 수 있는데. 야, 이거 좀 근데 난감한데? 이거 나중에 내가 못 이기는데? 여기서 진짜 보냈어야 됐는데. 아이씨. 야, 내가 졌는데? 야, 이걸 지네? 야, 이거 나중에 힘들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잠깐만. 아, 압살용은 살 걸 그랬다. 압살용 정도는 괜찮은데. 야, 아낄게요, 일단. 무르가 나오는 게 제일 좋거든요. 야, 칼렉은 있는데 진짜 용이 없냐? 아, 그냥 무르도즈노 딱 두 개 나오면은 깔끔해. 야, 얘 폭군 뽑았네. 야, 여기서 진짜 무르 뽑아야 된다. 아, 이펙트 봐라. 야, 무르 뽑아, 무르. 이제 무르뿐이야. 진짜 무르뿐입니다. 무르 뽑아서 폭군 가져오면 되거든요? 야, 이 와중에 맥스. 무르 두 개 뽑고 폭군 두 개 뽑으면은 바로 육용이거든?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건 좋아요. 이겨용? 이겨용 나쁘진 않아. 와우. 사형을 할 때가 왔다. 사형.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오케이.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군.
잠깐만요. 사면은 이거 영능 한번 써야 돼요. 오케이.
없는 타라 끝없는
나를 만족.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아, 한 턴 만에 개 많이 컸다. 아, 얘 개구나. 그 끔찍한 친구. 아유, 끔찍하지만 내가 더 빠르지.
국밥도 팔고 용을 한 개 더 넣어야 돼요. 살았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어우, 쉣. 야, 이거는 죽을 수도 있는데? 야, 이거 죽겠는데, 잘못하면? 아이씨, 미쳤나봐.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끝없는 힘!
잠깐만요. 독성 안 발려있으면 내가 스텝발로 이길 것 같은데. 아, 독성 높다. 야, 이거 한 방에 안 죽어. 야, 이거는 얘가 약하다. 적당히만 싸우면 되거든요. 오케이, 끝났다. 아닌가? 아니야, 이겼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내가 왜 계속 죽여야 될 때 못 죽이네. 이거 또 독성 발리면 또 안 되거든? 아, 죽여야 될 때 못 죽이고 있네. 야, 이거 이세라 만났다, 심지어.
소질이 있으시군요.
딱 느낌이 이세라인데. 나디나가 결국 필요해.
만족한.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맨날 하는 게 요그나 라팜을 뽑으면 진짜 매번 이렇게 합니다. 6렙을 찍고 칼렉을 뽑고 <laughs> 그냥 아무튼 용해. 6렙을 찍고 시작하면 용만큼 좋은 게 없죠. 그러니까 6렙을 찍어요. 그 다음에 절단기랑 칸고르 나오면 대충 중매기계로 비벼보고 엄마곰 나오면 야수하는 거고.
적들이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얘도 세다. 이게 왕지랑 비겼어? 저것도 대단하네.
야, 이거 근데 어떡하냐? 이거 진짜 방법 없는데? 나디나 나와도 질 수도 있어. 이거 진짜 어쩜 좋냐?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무르. 전환 맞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나디나 한번 찾아볼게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뭐 제일 좋은 건 이거 합친 다음에 나디나 딱 뽑고 구울 넣고 나디나 딱 넣으면 완성인데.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기계비송이면 얘가 이길 수도 있어요. 모르겠네. 얘도 4등 필드는 아니긴 해. 요즘 게임이 근데 진짜 미쳐가지고 트럭들이 너무 많아. 뭐 사실 지금 아니야, 근데 스탯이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다른 멀록들이랑 교환을 안 당하는 것도 의미가 있어서. 아, 진짜 내가 이거 끝내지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해버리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거랑 나디나 찾죠. 그거밖에 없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어떻게든 되겠죠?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이게 맞겠다. 차라리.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상대의 안녕 로봇 같은 거 첨보를 이걸로 벗긴 다음에 그 다음에 구호를 터뜨려보자.
계속 선두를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뭐 별 의미는 없지만. 아이씨. 오! 좋아. 너무 좋았어.
야, 독 없다, 독 없다. 독 없으면 스탯으로 이기지. 아, 좋았다. 암살 좋았다, 암살. 여기부터 맞는 거 개서러웠는데 암살로 잡았다. 나디나 나왔으면 사실 필승인데.